크림슨 5번 대목, 이렇게 아이스박스에다가 삽목을 해놓은 모습입니다. 먼저 발근제를 발라서 천에다 쌓아놨다가 발근제 바른 부분이 부릉크가 생겨서 뿌리를 내릴 기미를 보여가지고 이렇게 이 작은 아이스박스에다가 꽂아서 뿌리 활착에 도움을 주려고 합니다. 촉은 튀어져서 잎이 푸릇푸릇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잎이 나온다고 해서 뿌리가 활착이 된 것은 아니고 좀 더 기다리다가 확인을 하면은 뿌리가 내리는 모습이 보일 것입니다. 그때는 이 대목을 본 땅으로 옮겨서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라는 모습을 계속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